서울시가 주최하고 서울시50플러스재단과 신용카드사회공헌재단이 공동 주관하는 2024년 서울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가 7월 22일 동대문디자인플라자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중장년 세대의 일자리 문제 해결과 경제활동 활성화를 위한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중장년 구직자 3천여 명과 중장년 구인 희망 기업 70여 곳이 참여하여 현장 면접과 채용 상담 등을 진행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참여하여 중장년 구직자들에게 실질적인 일자리 정보와 취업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취업 전문 컨설턴트가 상주하며 이력서와 자격증 컨설팅, 취업 상담 등을 진행하는 내일 설계관도 운영됩니다. 이외에도 이모티콘 작가, 생성형 AI 프롬프트 만들기 등 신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부스와 이력서, 사진 촬영, MBTI로 보는 직업 적성 검사 등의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개막식에서는 중장년 채용 문화 확산에 기여한 유공자와 기업 표창 시상과 함께 재취업 우수 사례가 발표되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중장년의 취업 지원을 통해 기업의 성장 동력이자 미래를 위한 투자임을 강조하며, 앞으로도 민간 일자리와 연계한 채용 기회를 적극 확대하고 재취업 성공을 위한 교육과 퇴직 라이프 지원 사업을 폭넓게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박람회 이후에도 상시 운영하는 기업별 중장년 채용 설명회 등의 지원 사업을 통해 4050 세대의 취업 지원을 지속할 계획입니다. 다양한 직업 교육 및 훈련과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여 중장년 세대의 활발한 일과 활동을 지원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서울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 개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